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출을 위한 해저터널 공사가 완료되면서 사실상 방출 초읽기에 들어간 가운데 어민들의 심경을 박병찬 해남군 수협 조합장을 통해 들어봤습니다.
우선은 먼저 방류하면 안 된다는 그의 원칙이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가 이제 피해가 오지 않습니까? 소비 위축이라든가 또 어떤 방류를 함으로써 피해가 오면은 정부에서 어떤 지원 대책을 해줄 거냐. 지금 이 두 가지를 지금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세부적으로 간다고 그러면은 일단 끝까지 투쟁하고 반대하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어떤 자료를 보면은 매스컴에 방영이 되면은 바로 소비 위축이 어쩐 데는 막 50% 미만 이렇게 되더라고요. 30%, 막 30 몇 프로 이렇게까지밖에 안 돼요. 70% 소비 위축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 대책에 의해서 이렇게 소비가 위축이 되면은 정부에서 어떠한 우리 정책 자금이라든가 어떠한 또 개인적인 경영, 뭐 업 경영 자금이라든가 이런 거를 상환 내지 어떠한 연기를 한다든가 또 그러고 이제 그걸로 해서 피해 보는 만큼 어떻게 대책을 해주냐면은 그거를 더 바라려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심정이 굉장히 위태롭습니다. 지금 위태롭고 지금 다른 인근 수협을 보면은 정책 자금이 굉장히 지금 많이 지금 대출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부분 보증 같은 그런 관계 이런 부분도 굉장히 어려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옆에 인근 이제 수협들하고도 또 공생해서 더 많은 것을 더 알아내서 우리가 지원 대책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려고 좀 하고 있어요. 지금 금액을 보면 물론 지금 경기가 안 좋아서 지금 소비도 안 된 거 있더라고요. 전복을 보자면요. 안 된 것도 있지만은 지금 후쿠시마 오염 이거 언론에 의해서요. 지금 한 50% 이상은 거의 지금 소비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지금 빠른 어떤 지원 대책을 세워야 되지, 세우지 않으면은 지금 다 죽어갈 그런 형편입니다. 지금.